안녕하십니까? 중장년을 위한 유일한 채널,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요즘 방송인 박수홍에 대한 얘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박수홍은 데뷔할 때부터 최근까지 무려 삼십여 년에 달하는 그 긴 방송생활 내내 친형에게 매니지먼트를 맡겼고, 친형은 겉으로는 박수홍을 포함한 모든 가족들에게 박수홍이 벌어온 돈을 안 쓰고 동생을 위해 척했지만 뒤에서는 그의 아내와 함께 그들 부부 명의의 재산과 부동산을 따로 축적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친형의 자식들이자 박수홍의 조카들은 에스엔에스에도 명품으로 치장한 사진들이 가득하고, 형은 동생인 박수홍이 결혼을 하면 그동안 벌어온 재산들과 이후로도 박수홍이 벌어올 모든 것을 뺏길 우려가 있어서 그동안 결혼도 반대해왔다고 얘기되고 있습니다. 형의 이런 짓을 어떻게 알았냐면은 코로나십구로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하려는 과정에서 당연히 자신의 건물로 알았던 부동산이 알고 보니 모두 형의 소유로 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삼십여 년 동안 자신이 속아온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형은 동생 앵벌이 시키고 그냥 돈을 받아 다 챙긴 거죠. 현재 박수홍은 공식 입장을 밝히며 형과 형수에게 대화를 요청하고 있지만 현재 친형 부부와는 연락이 닿지 않은 상태이고 대화에 응하지 않을 경우 가족의 연을 끊고 법적 대응을 불사하겠다는 것이 지금까지 알려진 사실입니다. 아니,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연예인들 중에 자신은 활동에만 전념하고 재산관리를 가족이나 친척에게 맡겼다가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박수홍 사연 이전에도 많았고, 전에는 가족들 때문에 빚어진 빚투 사건들도 많았죠. 그나마 연예인들이니까 사연이 드러난 것이지 가족에게 배신당하고 차별당하고 이간질당하고 언어폭력은 기본이고 물리적 폭력과 더 나아가 성폭행까지 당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고도 가족이라는 것 때문에 연을 끊지도 못하고 그 굴레 속에서 지옥 같은 하루하루를 보낸 사람들이 우리 곁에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가족이란 이름의 그 지옥 같은 굴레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가족으로부터 상처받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
가족이라고 하면 따뜻함, 안정감, 화목, 사랑과 같이 긍정적인 단어가 일반적으로 떠오르지만 동시에 부모로부터 형제 자매로부터 받은 상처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가정이라는 한 지붕 아래서 살면서 애정만 주고받은 것이 아니라 온갖 부정적인 감정과 행동도 주고받았기 때문일 겁니다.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 관계를 끊어버리면 깨끗하고 속도 편합니다. 학교 친구, 직장에서 함께 근무했던 동료, 새로 만난 모임 친구, 뭐 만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관계를 정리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돌아서서 에이씨 나쁜 놈의 새끼 뭐 이렇게 하고 욕 한번 하면 그 관계로 불편했던 마음도 웬만큼 정리됩니다. 그리고 잊고 살 수 있죠. 남이니까. 하지만 부모나 형제자매와의 관계가 불편하면 우리 내면에 슬픔이 생깁니다. 죄책감과 수치심이 자리 잡습니다. 비록 경제적으로 손해보거나 마음이 크게 다친 것이 없더라도 그 미안함과 죄책감 그리고 수치심이 뒤엉켜 내면에서 작용하게 되고, 이런 마음이 깊어지면 몸의 병으로 이어진다고 가정문제 치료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경제적 손실을 입지도 않았고 마음이 크게 다치지 않았어도 이럴 지경인데 가족 내에서 차별받고 이간질당하고 욕설 듣고 매맞으며 자랐거나 성인이 되어서 돈 때문에 배신당하고 자기들보다 못 산다고 괄시당하고 유산 상속 때문에 다투고 부모 모시는 문제 때문에 싸우면서 입은 경제적 손해와 심리적 상처들의 악영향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이런 지경에 이르면 가족이 왼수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막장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대학생 때까지는 경제적으로 여롭게 자랐지만 드라마는 비교도 할 수 없었던 부모님의 불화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부모님들 모두 돌아가셨지만 저는 아직도 그 트라우마를 종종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제일 친한 초등학교 친구 생일날 초대받아서 그 집에 갔었는데 친구 아버지께서 너무 자상한 거예요. 뭐 어렸을 땐 놀러가서 인사하고 뭐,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지만 커서 아버님을 뵈니 달라지더라고요. 야, 내 친구 아빠가 우리 아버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너무 강하게 해서 지금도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너무 부러웠어요. 안타깝게도 가족 문제는 하나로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열 가정이 있다면 열 개의 다른 유형의 가족 문제가 있고 얽혀있는 사람들도 가족 수만큼이나 많기 때문에 일반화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더구나 인간관계라는 것이 상대적인 것이다 보니 우리 집안 꼴이 이렇게 된 데는 백 퍼센트 다 한 사람 때문이다라고 지목하기도 쉽지 않은 케이스도 많습니다.
한 가족 문제 전문가가 가정폭력을 일삼는 알코올 중독 아버지를 상담했던 적이 있답니다. 당연히 아내와 아이들에게는 이 아버지는 괴물 같은 존재였죠. 그런데 막상 그 아버지를 직접 만나보니 자신은 억울하다고 말하더랍니다. 저 자식이 자기를 왜 미워하는지 모르겠다. 가족을 위해 이렇게 애쓰는데 몰라준다고 속상해하기까지 했습니다. 상처를 아내와 자녀들만 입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아빠도 상처를 입고 있었던 거예요. 상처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시야가 좁아진다고 하는데, 이 아버지도 자기가 술 처먹고 들어와서 아내와 자식들을 괴롭히고 때린 것은 스스로 돌아보지 못하고 자기의 억울한 마음만 크게 보이는 거죠. 술 처먹었다고는 표현이 불편하셨나요? 술 마시고 들어와서 가족들 패면 그게 술 처먹은 거지 뭐 달리 어떻게 뭐 술 자셨다고 표현을 하겠습니까? 다른 트라우마들과 마찬가지로 가족 문제로 인한 마음의 상처도 자신을 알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에서부터 치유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저 가족들에게서 받은 상처를 잊으려고 하거나 애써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 부모는 그렇게 우리들을 대할 수밖에 없었는지, 알코올 중독이 되고 폭력을 휘두르는 악마가 되었는지 덤덤하게 객관적인 시각으로 되짚어보는 게 필요합니다. 참 힘들 거예요. 하지만 객관적으로 한번 봐야 합니다. 제삼자의 입장에서. 그러다 보면 이해되는 측면도 생기고 용서할 수 있는 지점도 발견됩니다. 가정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대적 맥락도 놓쳐서는 안 될 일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속에서 회사에서 쫓겨나와 이런저런 온갖 노력을 했음에도 제자리 찾기에 실패하고 결국 알코올에 의존하게 된 성실했던 가장이 있다고 치자고요. 우리 시대에서는 아이엠에프 금융위기가 육이오 전쟁만큼이나 인생에 큰 충격을 주었으니까 예를 들은 것인데, 이 시대 배경을 놓치면 성실한 회사원이었던 한 가장이, 우리 아빠가 어느 날 갑자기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이것저것 헛짓만 하고 다니다 끝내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버렸다는 도저히 알 길 없는 미스테리에 빠지게 됩니다. 직접적인 원인이 빠져버리니까 왜 알코올 중독자가 된 건지 이해가 안 되죠. 부모님들로부터, 형제 자매로부터 학대, 멸시, 차별, 폭행을 당해서 그로 인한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산다면 그들이 왜 그렇게 악마 같은 짓을 하게 되었는지, 그들이 통과한 일제시대 한국전쟁, 서로가 참혹하게 죽인 좌우익 사상대립, 압축적 성장을 한 산업화 시대, 이렇게 쭉 시대적 맥락을 함께 짚어보아야 원인도 보다 선명하게 드러나고 그래야 이해할 수 있는 지점에 닿을 수 있습니다.
상처받은 우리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욕하다가 서로 닮는다고 당했던 짓을 알게 모르게 우리 자식들에게 똑같이 해서 불행을 대물림하는 겁니다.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보고 자란 대로 또 자식들에게 우리 부모가 상처낸 행동을 부지불식간에 똑같이 하고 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아버지로부터 학대받은 가엾은 피해자가 삼십 년 후에는 가해자가 되어버립니다. 어린 시절 받은 슬픔, 울분, 분노, 고통을 지금의 약하고 힘없는 자신의 가족들에게 되풀이하는 거죠. 우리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상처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입니다. 잘 치유하고 반면 교사로 삼는다면 상처가 행복과 성장을 위한 자원이 될 것이고, 반대로 부정적인 에너지가 되어 불행을 자식 세대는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에게 전염시키는 병균으로 자랄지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Like a Hellcat.
가족이 왼수라는 말이 있죠. 자주 듣는 얘기입니다. 오죽하면 그 말이 나왔을까 싶습니다만 가족이 끊어내지 못하고 벗어날 수도 없는 지옥 같은 굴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악마가 되었는지 다시 한번 짚어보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해해주고, 그리고 나서 용서까지는 못해준다 하더라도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이젠 놓아줘 버려야 합니다. 지금도 부모 형제 만날 때마다 고통스러운 일이 벌어진다면 거리를 두셔도 괜찮습니다. 부모와 형제 자매와 거리를 두었다고 해서 죄책감 가질 필요 절대 없습니다. 만날 때마다 악다구니하고 싸우는 것보다 낫죠. 뭘 그렇습니까? 제발 우리 부모 세대로부터 받은 상처를 자식들에게는 물려주지 말고 우리 대해서 끊어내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하루빨리 털어내고 행복이 충만한 나날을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을 계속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